네, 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 따라해봅시다. 시작! 네, 믿음으로 이끄시는 성령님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얘기하는 인간은 뭘까요? 성경에서는 인간을 뭐라고 얘기할까요? 죄인. 여러 가지 그냥 던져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람에 대한 이미지. 성경에서는 인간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죄인, 또 피조물, 또 뭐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 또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죠. 하나님의 형상, 죄인, 피조물, 여러 가지로 사람들을 이제 인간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되게 재밌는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보통 인간이 어떤 존재냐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설이 뭔지 알아요? 가지, 가장 많이 나오는 논쟁이 뭔지 알아요? 성선설, 성악설입니다. 여러분, 이거 들어봤어요? 고딩이라면 들어봐야지. 성선설이 뭐예요? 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가 성선설이고요. 성악설은 뭐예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입니다. 네, 성선설, 성악설이 이제 인간이 무엇이냐, 어떤 존재냐 할 때 가장 잘 튀어나오는 논쟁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인간은 성선설일 것 같아요? 성악설일 것 같아요? 뭘까요? 성선설이다 손. 성악설이다 손. 어, 성악설에 되게, 되게 기울어요. 어, 근데 되게 놀랍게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인간은 선하다와 인간은 악하다, 이 두 가지 요소를 다 얘기합니다. 둘 다 얘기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 안에서 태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인간은 본래 선하게 창조된 존재예요? 악하게 창조된 존재예요? 선하게, 선한 의도로 창조된 존재겠죠. 선하신 창조 안에서 태어나서 사랑받는 존재, 사랑해야 하는 존재로 우리는 지음받았습니다. 근데 되게 웃긴 게 동시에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죄인이 되어버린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고 하죠. 우리는 어떻게 해서 죄인이 되게 되었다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죠? 아담과 하와라는 우리의 인류의 대표자들이 있었는데 이 대표자들이 뭘 했어요? 어, 선악과를 먹었어요. 먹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거를 성경에서는 죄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죄인이 되었어요. 근데 우리도 아담과 하와의 모습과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는 얘기로 너희는 선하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동시에 근데 너희는 죄인이 되었어 라고 하면서 너희는 악하다 라고 둘 다 얘기합니다. 인간은 선한 동시에 악한 존재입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인간은 그런 거죠. 그래서 설교를 종종 듣다 보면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잘 들어봐요. 전사님이 설교하다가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우리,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전사님이. 그래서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질문해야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란 거야? 라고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인간에게는 악해서 없대요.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라고 성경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질문해야만 합니다. 왜 불가능한 걸 우리한테 요구하시지? 라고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하, 하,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인간은 사랑해야 되는 존재지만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인간한테는 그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한 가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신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따라해 봅시다. 성령님을 통해서. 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불가능한 것을 성령님을 통해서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따라 한번 해봅시다. 첫째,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이 믿어집니다. 네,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믿어져요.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간다, 동시에 죄인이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우린 먼저 이걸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답게 살아가는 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교회를 추상적으로 다니면 안 돼요. 여러분이 교회의 문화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나 은혜 받았다, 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나 뭐 사랑받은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정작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몰라요. 그래서 다들 추상적으로 믿어요. 그럼 안 돼요. 여러분, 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라고 짚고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전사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어, 먼저 우리는 이 질문을 풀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성경에 있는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을 보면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얘기하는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 형상이라 그러니까 어렵죠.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모습, 완벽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난 게 누굴까요?
자, 누구일까요? 하니까 알겠죠? 예수님이 바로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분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산다는 것은 완벽한 하나님의 모습이었던 예수님을 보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셔요? 계셔요, 안 계셔요? 아, 딱 대놓고 얘기해봐. 너 지금 보여? 뭐가 보이니 여기에? <laughs> 뭐가 보이니? 물리적으로 보여, 안 보여? 예수님 내 옆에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느껴지긴 하지. 근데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시잖아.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인데 예수님을 보면 어떻게 안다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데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어야 되죠. 먼저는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어디를 통해서 알아야 되냐면은 성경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는 이야기들이 이야기로 나와 있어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면서 사셨죠? 하나님을 뭐 하셨죠? 사랑하며 이웃을 어떻게 하셨죠? 사랑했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면서 사셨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면서 사셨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습대로 사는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모습대로 산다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다. 자, 물어볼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간다는 건 뭐예요? 주하나? 이웃을 뭐하고? 사랑하고. <laughs> 하나님을 뭐하고? 어, 맞아요. <laughs> 눈치가 빨라요. <laughs> 이제 들어가지고. 네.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지식으로, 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 되는 거구나 하고 지식으로 끝내면 안 돼요. 이게 뭘로, 뭐, 어디까지 와야 되냐면은 머리로 알았던 게 가슴까지 와야 됩니다. F식 표현대로라고 하면은 머리로 알았던 게 마음까지 와야 됩니다. 믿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근데 믿는 게 간단할까 안 간단할까? 간단해, 안 간단해? 자, 물어봅시다. 내 친구가 내 친구한테 내가 돈을 빌려줬어요. 이 친구가 확실히 갚을 거라고 내가 믿어져요? 믿어져, 안 믿어져?
믿어져, 안 믿어져? 안 믿어지잖아. 사람도 이렇게 믿기가 힘든데 하나님이란 분을 우리가 와 닿으면 모르겠는데 안 와닿는 하나님이란 분을 우리가 믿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인간적인 힘으로 믿는 것이 어려워요. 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내 앞에 드러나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의심하게 되는데 어떻게 믿겠어요? 그죠? 하, 음, 그렇게 믿는 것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예수님이 믿어지게 될까요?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된 예수님이 아, 진짜 내 삶에도 함께 하셨구나를 느끼는 순간 믿어져요. 머리로 알았던, 성경을 통해서 배웠던 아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내 삶 속에서도 아 하나님이 이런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네 라는 게 믿어, 느껴지는 순간 믿어져요. 예를 들어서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예수님이에요. 아픈 자에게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같이 울어주셨던 예수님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힘든 순간이 있어요. 그 힘든 순간에 내가 기도를 했더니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느껴요. 아니면 내 삶을 돌아봤더니 아 내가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 고난 속에서 내 힘으로 헤쳐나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거네. 예수님이 도와주셨네 라는 걸 느끼게 되는 순간 우리는 믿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물을게요. 여러분, 이게 내 힘으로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계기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계기란 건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계기란 걸 내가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반박해 줄게요. 자, 내가 누군가를 좋아해. 내가 누군가를 좋아해. 걔가 나한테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는데 얘랑 밥 한 번 먹을 계기를 만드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겁나 어렵죠. <laughs> 계기를 내가 만들 수 있다 없다? 없어요. <laughs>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믿어지게 되는 겁니다. 믿을 수 있다라는 건 내가 믿는다는 거잖아요. 내 힘으로 믿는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라고 느껴지게 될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내, 여기서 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이 가르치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생각나게 할 거래요. 그 계기를 주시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계기들을 통해서 아, 진짜 내 삶에 함께 하셨구나 하는 계기들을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정리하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완벽한 하나님의 모습으로 사신 예수님을 먼저 믿어야 돼요. 근데 그 믿는 게 내 힘으로 가능하다, 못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십니다. 자, 그 다음 얘기로 살짝 넘어갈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내가 예수님이 믿어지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아까까지는 믿어지지 않는 친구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믿어지고 내가 믿는다, 믿음이 좀 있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어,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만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나요? <laughs> 하나님을 매 순간 사랑하면서 살아가나요? 하나님보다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되게 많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는 게 더 쉽지 않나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예수를 믿게 됐다면은 다음으로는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믿는 거로 끝난 게 아니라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이 따라서 살 힘은 나에게 있지 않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따라 살 힘을 주십니다. 따라해 봅시다. 제 입종의 박수 보시고 따라해 봅시다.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따라 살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따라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라서 하나님을 사랑할 힘도 이웃을 사랑할 힘도 없습니다. 그게 죄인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죄인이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근데 오늘 아까 얘기했던 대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어떻게요? 우리의 마음과 인격을 변화시킵니다. 전사님이 이십구 년 동안 살아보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더 사셨으니까 느낄 거예요. 사람이 변하는 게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사람은 안 변합니다. <laughs> 맞아요. 진짜 안 변해요. 전사님이 다리 떠는 습관이 있어요. 이게 초등학교 일, 아니다, 일곱 살 때부터 엄마가 차사차사 때려가시면서 다리 떨면 아우 복 떨어져 그러면서 <laughs> 때려가시면서 일곱 살 때부터 고치라 그랬거든요. 지금까지도 못 고쳤습니다. 사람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여러분, 이거 연애할 때도 중요해요. 내가 이 사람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연애하지 말고 바뀌어진 사람을 만나세요. 알겠죠? <laughs> 예, 바뀌어져 있는 사람을 만나세요.
사람은 안 바뀌어요, 잘. 근데 유일하게 바뀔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안 바뀌어요. 근데 성령님의 힘으로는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면은 우리의 마음과 인격을 변화시키세요. 어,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예수님을 내가 믿는 순간, 내가 이제 예수님을 신뢰해요. 내 예수님을 믿어요라고 내 입으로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드냐면요. 옛날 같으면은 어, 옛날 같으면은 신경도 쓰지 않았을 사람이에요. 옛날 같으면 신경도 쓰지 않았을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자꾸 그게 내 눈에 밟혀요. 신경이 쓰여요. 옛날까지는, 옛날 같으면은 나는 아예 모른 척하고 살았을 거예요. 신경 쓰지도 않았을 이웃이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그 사람의 힘듦을 같이 공감해주고 싶습니다. 자꾸 그렇게 됩니다. 마음속에서. 옛날이라면 누군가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해요. 예를 들어서 어, 누구를 시비를 걸어볼까 한번. 우리 미리가 앞에 있으니까 시비를 걸어봐야 되겠죠. 미리야, 너는 얼굴이 왜 이렇게 두부 같아? <laughs> 라고 시비 걸어? 그럼 너의 마음속에서 무슨 마음이 생겨나? 갚아주고 싶지. <laughs> 사람이라면은 내가 누구한테 시비를 걸림 당했잖아요. 똑같이 갚아주고 싶어요. 아니, 똑같이 갚아주는 건 양반이지. 배로 갚아주고 싶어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요. 하, 빡쳐요. 열이 받는데 그래도 용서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laughs> 생각이 자꾸 들어요. <laughs> 미리야, 나를 용서해 주렴. <laughs> 네. 저는 미리를 매우 귀여워합니다. 비전 트립 때부터 아주 몰랑몰랑 귀여워요, 미리가. 그 사람을 용서하려는 마음이 자꾸 생겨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려는 순간마다, 내가 스스로가 싫어지는 그 순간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자꾸 기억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게 합니다. 이게 누가 하시는 일이라고요? 내 힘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어요. 딱 얘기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없는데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서, 우리 위에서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에 따라 살 수 있도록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신다는 차원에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성도의 견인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 때문에 그러면 변화되는 거예요? 불, 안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님 때문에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님 때문에 변화되기 때문에 이거를 성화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성령님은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님을 믿어지게 하시고 또 따를 힘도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이제 질문할게요. 그런데 여러분은 성령님을, 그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힘도 주시고 하나님을 믿어지게 하는 그 예수님을, 아, 그 성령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있나요? 어, 믿음이 아직 없는 친구들 있죠? 손 들라 그러면은 부관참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안 할게요. 마음속으로 손을 드세요. 믿음이 아직 나는 잘 모르겠다. 예수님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 있는지 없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왜 여러분은 여러분은 여기까지 예배하러 나와서 여러분의 믿어지지 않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이 없는 거에 대해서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주님, 내가 믿어지지 않아요. 그게 잘못이 아니거든요. 근데 믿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는 한번 하는 게 시간 낭비를 덜 하는 게 아닐까요? 주님, 내가 믿어지지 않아요. 성령님 계시다면 믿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의 완벽한 성령님의 타이밍에 여러분이 믿어질 수 있도록 하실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런 친구들 있죠? 내가 믿어지나 그렇게 사는 게 잘 안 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죠? 믿음대로 사는 게 잘 안 돼요 하는 친구들 있죠? 여러분은 왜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고 여러분의 힘으로 이웃을 사랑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잘 안 되죠. 내 힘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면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 귀찮습니다. 왜 여러분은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는 힘은 여러분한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기도로 성령님께 맡겨보세요. 누군가가 도저히 사랑해지지 않을 때 맡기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힘도 없고 찬송할 힘도 없고 말씀 읽을 힘도 없을 때 기도로 성령님께 맡기세요. 그 힘을 여러분한테 주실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즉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힘은 여러분에게 있지 않습니다. 성령, 성경을 계속해서 이것을 인정하라고 합니다. 여러분한테 그 힘이 여러분한테 없음을 인정하십시오. 대신에 성령님을 의지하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힘도 아니고 우리한테 신기한 거를 행하시는, 행하게 하시는 신비한 능력도 아닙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를 믿어지게 하도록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힘을 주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을 우리의 힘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을 의지해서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나 된 것, 내가 믿는 것, 내가 신앙하는 것 모두 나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놓고